세차용품에 1,000만 원을 썼습니다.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셀프 세차장에 가서 세차하는 게 취미인데, 그때마다 신차를 막 출고한 분들이 스크래치를 뻑뻑 내면서 세차하는 모습을 보면 항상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. 다가가서 알려드리자니 오지랖 같고 금방이라도 다칠 것 같은 사람처럼 헐레벌떡 폼을 뿌리는 모습을 보면 옆에 있는 제가 더 불안하더라고요. 게다가 처음 세차하시는 분들은 헬스장에 몸 좋은 사람 눈치 보듯이 후다닥 물만 뿌리고 돌아가는 경우도 많았어요. 세차 초보일 때 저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결심했죠. 차라리 내가 알려주자. 내가 뛰어난 실력자는 아니지만 세차 입문자만큼은 잘 알려줄 수 있다. 1년 전 첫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고 제가 그동안 사용해왔던 좋은 제품들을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해드렸습니다. 하지만 제품만 추천한다고 초보자분들이 바로 세차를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제로 세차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지난 1년간 저에게 도움을 요청한 세린이 분들을 도와드리면서 더 절실하게 공감할 수 있었던 초심자의 마음. 10개월간 판매한 세차용품 세트 800개, 한 달 80명 세린이 분들의 세차를 도와드리면서 그분들의 피드백을 받아 탄생한 오토라이프 세차용품 이야기였습니다.